기마 대 기마장기입니다. 마 올라가고요. 포 넘고 장군 부르고 상 가고요. 기마도 가고요. 음, 여기로 올렸네요. 포로 잡고 잡는다. 일단 상은 올라갈게요. 상으로 잡고요. 포 달라고 가고. 음, 차가 올라가면요 넘어가겠죠 아마. 이걸 잡으면은 제가 여기 살을 하나 줘야 돼요. 마달라고 올 테니까. 아, 이거는 잡으면요 마달라고 오죠. 마가 올라가면 잡고 같이 뛴다. 잡아볼까요? 잡으면 마달라고 오면 마가 올라가면 들어오면 피하면 상사되네요. 양득하나요? 아, 지금 마달라고 왔으면요 마 잡히잖아요. 포가 못 넘으니까. 마 올라오면 포가 잡히고. 상사대가 아니라요 마 상대였어요. 그런 상황이었고, 뭐 사 올려주고 여기 양득한다고 하는 것 같아요. 붙여주고 포는 안 돌아올 수 있을 것 같죠. 포는 돌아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번 붙여주고, 뭐 차가 달라고 하면요 이쪽 오면 되니까 포는 아직은 뭐 괜찮은 것 같고요. 음, 막아가서 병 달라고 하고, 옆으로 하면 상위 잡으니까요. 올릴 것 같은데 올리면 마, 포달라고 가고, 음, 올렸고 일단 포달라고 한번 갈게요. 뭐 옆으로 넘을 거고요. 앞으로는 안 넘죠. 넘으면은 뭐 잡으니까. 그냥 마포대를 할 수도 있나요? 그죠? 옆으로 넘었고 잡아주고, 음, 차가 근데 별로 갈 곳이, 어, 이렇게 해서 포를 데리고 올까요 이제? 음, 대를 했어요. 대하면 제포 못 오나요? 어, 잡는다. 음, 한 칸 내려올게요. 대를 하면 포가 좀 돌아오기 어려우니까. 음, 마는 피해주고 마가 돌아오고요. 차가 포, 마 다 지켜주네요. 포가 따라오면요 이렇게 들어올게요. 양기마로 한번 해주고, 음, 아, 포가 씌우고 들어오면 뭐 포장을, 차장을 부르겠다 이런 수네요. 그죠?
근데 포가 씌우면 이렇게 해야겠어요. 어쨌든 일단 중포로 올게요. 중포로 오고. 그죠? 이렇게 하면 이렇게 붙여야 돼요. 피하려고 그랬는데 여기 포 때문에 차장 나오면은 좀 문제가 생기죠. 아, 근데 들어오면 차장 못 부르잖아요. 마한테 잡히니까. 음, 그런 수 있었네요. 음, 왕이 이쪽으로 갔고 올리고요. 근데 중포 왔는데 올리니까 좀 별로 같긴 한데 어차피 또 차가 지켜주니까요. 저도 왕을 돌리고 이렇게 할게요. 차가 이쪽으로 와서 달라 이런 거 안 되죠. 막 있고 해서 음, 이쪽으로 왔고요. 왕을 옆으로 하고 포 넘기면 수비가 됩니다. 다 가고 어, 음, 그러네요. 여기 잡혔는데 마가 이렇게 갈까요? 일단 다리 끊고요. 차가 잡으면요, 이렇게 쓸면서 걸죠. 차 걸고 포 걸고. 그래서 못 잡고 다리 일단 끊었고 포 돌아갈 수 있나요? 포한테 차, 차가 와서 못 지켜주죠. 산길이라. 뭐 이 정도 있는데요. 음, 장군 부르고 장군 이쪽 부를까요? 음, 그냥 이렇게 하고요. 붙여주고 점수는 거의 똑같습니다. 제 포가 못 돌아와서 오히려 좀 안 좋은 것 같고, 포가 들어와야 수비가 될 텐데, 음, 대는 피해주고요. 여기 병 밀고 오는 게 이제 저는 좀 무섭죠. 그런 상황이고, 마가 오겠다. 일단 사 한번 올리고요. 이쪽으로 붙이고, 일단 이렇게 해주고, 음, 또 뒤로 가나요? 이쪽으로 가서 온다. 붙여주고, 포가 갔다가요. 오고요. 근데 왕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다 왼쪽으로 왔죠. 마마, 차 다 왼쪽으로 왔는데, 음, 끝으로 가고요. 포가 넘어오면은 장군을 부르겠다 이런 수고요.
마가 들어옵니까 이쪽으로? 다시 막아야겠네요. 마장이 있으니까. 마가 하나 들어온다. 어, 대를 할까요? 대를 하고 잡을 때, 잡을 때 간다. 안 되겠네요. 다시 오고. 이번에 오면요, 이렇게 내려올까요? 한 칸 내려오면 마가 또 온다. 어, 포가 넘고요. 음, 차달라고 가면 차달라고 간다. 일단 한번 가볼까요? 차달라고. 또 차달라고 가고. 마가 여기 오면은 좀 골치가 아프긴 하네요. 차가 내려오면 어, 일단 포로 한번 지켜주고요. 음, 차 가고 살을 다시 넣어야죠. 차장에 붙일 때 아, 먼저 이렇게 빠져야 되나요? 빠져야 된다. 장군이 있다. 가지고 조를 올리고 마가 가고 뭐 이렇게 해야 될 것 같네요. 이제 올리고 차달라고 하고요. 뭐 한, 뒤로 여기밖에 없죠. 여기밖에 못 가고 여기 갔을 때 포가 따라가면은 마가 막아야 되죠. 앞으로 와서. 지금 갈 곳이 여기밖에 없습니다. 그렇다고 포한테 차를 줄 순 없잖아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그래서 이쪽으로 가고 포가 따라가면 마가 막고 마가 막을 때 차로 잡고요. 이렇게 잡을까요? 이렇게 잡고 올까요? 근데 이거 잡으면 대해야 되죠. 뭐 갈 곳이 없으니까. 음, 포 넘고요. 뭐 차달라고 오겠죠. 어, 차달라고 안 왔어요. 음, 그럼 여기를 막을까요? 마장은 차가 잡으니까 포 잡으면 이렇게 해주고, 포화 가서 잡겠다 해주고요. 피해주고 가라고 하고요. 음, 이쪽으로 왔네요. 포는 이렇게 기권을 하셨습니다. 마 혼자서는 뭐 할 수 있는 게 없죠. 여기 와서 뭐 이 정도 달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 되고요. 여기 들어오면 눌리죠. 못 나갑니다. 이제 이거 뭐 잡아야 돼요. 이런 데 가면은 또 넘으니까 잡히죠. 마, 마가 잡힙니다. 그래서 기권을 하셨고, 사실 이 부분에서요, 어, 이렇게 올 때 마가 이렇게 해야 돼요. 그죠? 이렇게 잡으면요, 이걸 잡아야 돼요. 옆에 못 가니까 이렇게 되고, 어, 마는 들어와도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없죠. 포 넘고 이러면은. 그래서 사실상 여기서 끝나는 거였고요. 기마 대 기마장기였습니다. 잡고 올라가고 잡고요. 음, 여기에서요, 이렇게 하면 마 잡히는데요. 제 마. 마 못 가잖아요. 포 잡히니까. 그러니까 상 잡고 마 주는 건데요. 제가 실수죠. 실수를 했는데 마 달라고 안 하고 이쪽으로 갔어요. 이렇게 하고 병을 잡고 돌아오고요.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해도 될 것 같긴 합니다. 포 돌아올 수 있죠. 음, 포 돌아오는 거 가능한데요.
대하면 제가 더 조, 좋은 상황이네요. 그죠? 대를 할 걸 그랬어요. 네, 이렇게 진행을 하고 포 넘고요. 잡히고 교환하고요. 여기서 점수가요. 음, 그러니까 대를 했으면 제가 여유롭게 점수를 가져갈 수 있는데 이렇게 되니까 또 영 점 오 점 차이로 계속 오히려 좀 쫓기게 됐죠. 쫓기는 상황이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진행을 하고 마가 왔어요. 제 마가 움직이면은 같이 차를 잡겠다 이거죠. 근데 이게 순서가요. 여기서 먼저 장군을 부르면 일단 막을 때 이렇게 가도 안 되죠. 피할 때 외통이 안 나오죠. 이쪽 다리가 너무 많아가지고. 그러니까 이 마가 없으면은 한번 해볼 만한가요? 장군 부르고 막을 때 이렇게 한다. 그럼 그냥 잡을까요? 음. 그래서 그런 수를 좀 생각을 했는데 안 될 것 같아 가지고요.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있을 때 마가 왔어요. 마 한번 또 누르고요. 여기 마장이 지금 외통수라서요. 계속 막아야 됩니다. 올렸고 막 하고요. 차를 달라고 할 때 갈 곳이 없어요. 옆으로 왔을 때. 여기서 이제 끝났죠. 끝난 상황인데. 그러니까 말을 주면요. 이렇게 해가지고 대를 하면은 이제 역전 불가다 판단을 하신 거죠. 제가 포가 하나 더 있죠. 그래서 그냥 말을 없애고 양마로 승부하겠다 그런 수인데요. 포가 한번 넘고 이렇게 막으니까 이제 포가 넘었을 때 차를 달라고 하면 여기 양쪽 끼우면 좋은데 여기 막일이라서 안 되고요. 별로 뭐 갈 곳은 없나요? 이 정도 가면 되나요? 눌리면 잡히니까 포가 넘을 거고 그때 들어오면 되겠네요. 아니면 넘어가지고 말을 달라. 뭐 다시 갈 수 있고요. 이 정도가 있었겠네요. 근데 넘었을 때 누르니까 이제 교환하니까요. 마와 차의 대결이죠. 다른 기물은 똑같고 마와 차의 대결인데 뭐 마가 차를 이겨낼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장기가 마무리가 됩니다.